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새생명 전도축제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전도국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하고, 또 식당에서 주방에서 우리 봉사부원들 또 모든 여전도 회원들 너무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음식이 갈수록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맛이 없어야 적게 먹을 텐데 너무 맛이 있어서 오늘도 과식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여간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수고한 모든 분들과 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로 우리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를 많이 했으니까 오후 예배 설교를 짧게 해야 될까요? 길게 해야 될까요? 예, 짧게 하라고 여기서 분명히 <laughs> 들었습니다. 저는 순종을 잘하니까 짧게 하라 그래서 짧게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clears throat> 기도, 기도할 때 반드시 있어야 할 것. 자막을 일단 띄우지 말고 퀴즈를 먼저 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도할 때 반드시 있어야 할 게 뭐가 있어야 될까요? 그냥 좀 오후 시간이니까 프리하게 여러분도 대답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기도할 때 반드시 있어야 할 게 뭐가 있어야 할까요? 네? 제가 귀가 좀 잘 안 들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하여간 여러분들 지금 대답은 다 하셨어요. 자, 오늘 세 가지가 꼭 있어야 되는데 오늘 하는 걸 들어보면 아, 수긍이 될 겁니다. 아, 이게 있어야 기도가 되는 것이구나. 왜 내 기도가 제대로 안 되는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가장 값진 최소한의 투자. 여러분, 시간을 못 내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습니까?
이때 아멘이 천정을 뚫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정해진 기도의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가 잘 안 되는 사람은 정해진 기도 시간이 없어요. 오늘은 마음이 좀 동해서 기도했다가 내일은 피곤해서 기도 안 하고, 이게 이렇게 되면 기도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절에 양식 아닌 것을 위해 은을 달아준다. 그런데 양식인 줄 알고 돈을 많이 줬어요. 그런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양식이 아니야. 배가 부르지를 않아요. 수고를 많이 했는데 여전히 배가 고파요. 헛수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양식을 얻기 위해, 배를 채우기 위해 돈을 주고 수고를 했는데 만족함이 없어요. 뭔가 잘못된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초청을 하시는가 하면, 돈 없는 자도 와라, 누구든지 와도 된다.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너희들이 은을 주면서 먹을 것을 찾았는데 그냥 오라는 거예요. 돈 없는 자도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포도주와 젖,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엉뚱한 데 가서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엉뚱한 데 가서 돈을 주고 뭘 하고 세상에서 만족을 얻으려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된다. 포도주와 젖은 하나님이 주실 수 있다. 그런데 뭘 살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세상에 돈 없으면 살 수 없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돈 없는 자도 와서 사라는 겁니다. 뭘로 사는 겁니까? 돈이 없는데 돈 없는 자도 와서 살아. 뭘로 사는 걸까요? 아까 답이 나왔잖아요. 시간으로 사는 겁니다. 시간으로. 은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하나님이 뭘 하라는 겁니까? 시간만 내라. 하나님의 은혜는 시간을 주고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시간의 대가 지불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 하나님의 은혜는 돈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값을 주고 받는 게 아닙니다. 목마른 사람도 돈 없어도 되니까 시간만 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해요. 삼 절에 보면 영혼이 산다. 지금까지는 너희들이 영혼을 채울 수 없었지만 하나님 앞에 시간을 내고 나오면 너희들의 영혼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 내게로 나와서 들으라.
여러분, 이 육체는 떡으로도 배부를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육신의 배는 일, 이만 원만 있으면 채워집니다. 그러나 영혼은 채울 수가 없어요. 시간을 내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시간을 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해요. 자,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시간을 내셨다는 겁니다. 일찍이 새벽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사. 새벽 기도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예수님이 만들었어요. 그럼 여러분 새벽 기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왜 또 소리가 또 이렇게 <laughs> 기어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새벽 기도는 해야 됩니다. 이 아멘 안 하는 거 보소. 새벽 기도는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성경에 분명히 예수님이 새벽 기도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새벽에 기도하는 게 마땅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또 목사님 새벽에 교회 나오라고 그러는가 보다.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지만 나올 형편이 못 되는 분이라도 새벽에 일어나란 말입니다. 아멘도 안 하네요. 새벽에 일어나서 그 시간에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하라는 거예요. 그거, 그것까지 안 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가 어려워요. 시간을 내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는 시간으로 사는 거예요. 시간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도 보면 같이 읽어요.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우리 거듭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시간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욕망, 내 야망, 내 본능을 채우기 위해서 쓰여질 시간들이 아닙니다. 시간도 구원받았어요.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이 자꾸 약해져. 아멘이 좀 커야죠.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이제 우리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주님 앞에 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전히 욕망을 채우고 야심을 채우고 본능을 채우고, 마이 묻다 아이가 이때까지 많이 했잖아요. 언제까지 그러고 있, 있잔 말입니까? 언제까지? 이제 우리 주님 부르시면 가야 되는데 십 년 남은 사람도 있고, 여기 보니까 이십 년 남은 사람도 있고 삼십 년 남은 사람도 있고, 다 백 년 안에는 다 갈 사람들만 여기 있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 준비하십시다. 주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고 우리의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또 퀴즈 두 번째. 기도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게 두 번째 뭘까요? 시간이 나왔으니까 좀 비슷한 거 하나 있는데, 장소 정답입니다. 어, 여기 제가 글씨를, 글씨를 잘못 올렸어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구별된 성소입니다. 구별된 성소. 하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구별된 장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한 장소에 임재하십니다. 더러운 곳에는 임재하지 않아요. 거룩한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모세는 시내산에 성경을 보면 출애굽기에 총 여덟 번 올라갑니다. 이십사 장 말씀은 여섯 번째 시내산에 올라간 기록입니다. 하나님이 올라오라고 해서 올라갔어요. 시내산이 높이가 이천사백오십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미터가 넘는 산, 지금도 올라가려면, 저도 이천 년도에 성지순례 그때만 해도 이집트를 자유롭게 갈 수가 있었고, 시내산을 올라가는데 중터까지는 이제 숙소가 있는 곳이니까 차가 가겠죠. 거기서부터는 낙타를 타고 밤새도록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마지막에는 또 계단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 계단 올라가면 새벽 다섯 시쯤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그 시내산에서 일출을 보는 것이 그 시내산 성지순례의 한 파트예요. 너무너무 은혜스러웠어요. 지금 산꼭대기에 올라갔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시지를 않는 겁니다. 말씀을 하시지 않아요. 올라오라고 해서 올라가기는 갔는데 육 일 동안 거기에 머물러요.
여러분, 사막은, 광야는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영하로 내려가는 추위, 거기서 기다렸어요. 육 일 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그래도 그 장소를 버리지 않고 그 장소에서 끝까지 기다렸단 말입니다. 일곱째 날 되는 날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구름 가운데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칠 일째부터 사십 일 동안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그 내용이 바로 성막에 관한 것을 그 산꼭대기에서 사십 일 동안 구별된 장소. 그러니까 모세가 육 일 동안 아, 이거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니까 그냥 내려왔으면 이 성막에 대한 말씀을 들을 수 있었겠냐 말입니다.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자리에 머물렀기 때문에 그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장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지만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곳이 바로 은혜의 시작점이 됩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은혜의 시작점이 되는 그 장소가 구별되어 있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골방일 수도 있고 자기 방일 수도 있고 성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산일 수도 있고 예수님처럼 장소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그 장소가 있습니까? 거기만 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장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소. 이제 모세는 산에 올라갈 필요가 없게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했고 그 성막에 친히 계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매. 원래 성막이 진영 안에 있었는데 여기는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그 안에 머무를 수 없어서 바깥에, 진영 바깥에 회막을, 임시 거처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곳이 더러워졌고 그곳에 하나님이 오실 수가 없었고 그래서 진영 밖에 회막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은 거룩한 곳에 오시지 더러운 곳에는 오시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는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정결케 하고 주님의 보혈로 씻어야 하는 것이에요. 거룩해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자막이 없, 없던가요? 너는 기도할 때에, 같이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골방으로 가서 기도하라는 것. 바리새인들은 어디서 기도했죠? 거리에서. 왜, 왜 그렇게 했죠? 사람들 보라고. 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다. 좀 알아달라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골방에 들어가라. 하나님을 의식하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골방으로. 여러분, 따로 구별된 장소가 필요해요. 산도 좋고 방도 좋고 골방도 좋고 회막도 좋고 다 좋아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읽어보십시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에게 있어서 거룩한 기도의 장소는 자기 방입니다. 전에 하던 대로 포로로 잡혀오기 전에 이스라엘에서 하던 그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 여러분, 기도에는 일시적인 장소도 있지만 고정적인 장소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고정적인 장소, 항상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 그려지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기도에 꼭 필요한 것, 제가 지금 이 가르쳐 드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죠? 그런데 영적인 것입니다. 시간이 있어야 되고 장소가 있어야 된다. 기도의 시간과 장소가 확보되지 않으면 사실은 기도하기 어려워요. 큐티도 마찬가지입니다. 큐티하는 시간과 장소가 확보돼야만 큐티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과 장소를 확보하는 것 자체가 기도며 묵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직 여러분이 고정된 시간이 없다면 반드시 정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또 퀴즈. 기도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게 뭐가 있어야 될까요? 자, 시간이 있어야 되고 장소가 있어야 되고 세 번째로 뭐가 있어야 될까요? 이거는 잘 모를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 같이 읽어볼까요? 나이와 형편과 불가능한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능력.
기도는 시간이 있고 장소가 있고 믿음이 있으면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같이 읽어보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대로 한번 띄워놔 보시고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전당, 믿음의 명예의 전당인데 거기에 올라간 사람들의 믿음을 정의한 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키와 같은 열쇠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하나님이 찾는 믿음을, 믿음이 뭐냐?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까? 제가 오전에 그런 말씀 했죠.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라 그래야 돼요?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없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다. 내 기도를 다 보시고 듣는다. 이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믿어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을 주신다. 여러분, 천국에 가서 받을 상이 클 걸 믿습니까? 여러분, 상 받아야 됩니다. 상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돼요. 하나님은 일한 대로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십니다. 어떤 분들은 상이 필요 없다고 하는 분이 있어요. 나중에 가면 후회할 겁니다. 여러분, 성경대로 믿어야 돼요. 성경에서 상 준다고 했는데 아, 나는 막 괜찮다고 막 상은 필요 없고 천국만 들어가면 된다고. 아니요, 우리는 천국 가서 상 받아야 돼요. 그게 어떤 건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때 제 생각에는 우리가 상을 받을 때 우리에게도 영광이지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상을, 큰 상을 받을 때 여러분 자녀가 상 받으면 부모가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운 것 같이 그 마음일 거다 하는 겁니다. 상 받아야 됩니다. 욕심 좀 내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서 받을 상을 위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그 뒤에 여러 말씀이 있지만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마지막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쭉쭉쭉 넘어가서 그것만 좀 띄워보세요. 자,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여러분, 믿음으로 아멘하고 말씀을 받아야, 말씀과 결부를 시켜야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의지적으로 믿음으로 아멘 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무리 환난과 핍박이 심해도 약속을 믿으면 견딜 수가 있습니다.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믿음으로 고쳐주실 것을 믿고 드리는 기도. 자, 오늘 말씀을 짧게 끝내지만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 뭐죠? 기도에 필요한 있어야 될 것. 시간, 장소, 믿음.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